갑자기 베가펑크의 폭로가 중단되자 전세계 사람들은 누군가 베가펑크를 죽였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세계정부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밀짚 모자 일당에게 잡혀 있었으니 사황 루피가 죽인 거라는 반응들로 이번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루피와 친구들은 거세지는 해군들의 공격에 탈출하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었지만 보니가 돌중장과 블루그래스 시비스트 웨폰들을 어려지게 만들어서 무력화시켰고 돌과 블루그래스는 말도 안 되는 능력이라면서 황당해하자 보니는 우리가 탈출하면 니들은 큰일 난 거 아니냐면서 놀려주죠. 같은 시간 루피는 부엌에서 먹을 수 있는 건 모조리 먹어치워버린 뒤 니카로 변신해 보니를 찾아가서 저놈들을 같이 때려주자며 너도 니카로 변해보라고 말하는데 처음에는 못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빠와의 추억을 떠올린 보니가 니카가 되어버리는 믿을 수 없는 능력을 선보이는데요. 불길한 예감을 느낀 오로선들이 다급히 거인족들이 배로 향하면서 바다에 빠진 고대 로봇은 그가 여기 있다고 말하는데 니카가 된 보니는 루피랑 비교해서 얼마나 강한 능력을 보여주게 될까요?